제주부동산 전문 황금복대지 오수정입니다. 유수암리 인근 2억대 복층 목조구조 소형 타운하우스형 투룸 단독주택 전세와 매매 매물 소개합니다. 제주시 애월읍 소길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은 제주공항 차량 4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평화로와 유수암 서길, 하소로 등 인접해 있어 교통제반 상황 양호합니다. 집은 등기된 복층 목조 구조의 타운하우스형 단층 단독주택으로 건물 안쪽 전용 앞마당 있는 소형 평형대 타운하우스로 임대수익형 투자 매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임대인 경우 전세권 1순위 설정 가능하고 제주 1년살이 추천드립니다. 층고 높게 설계되어 있어 개방감 좋고 친환경 목재 인테리어로 편안한 느낌의 공간 연출되어 있습니다. 제주 자연 속 여유로운 전원생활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총 1층에 해당 층수는 1층과 복층입니다. 면적은 대지 지분 면적 264.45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약 80평이고 건축 면적 약 22평, 연면적 약 22평 됩니다. 임대와 매매 가격은 영상 제목 옆 V 표시 또는 더보기 클릭하시면 매물 상세 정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2개에 욕실 하나 구조이고 세부적으로 층별 구조 살펴보면 약 15평인 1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과 잔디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고 2층은 복층 포함해서 7평으로 넓은 다락방 1개 구조입니다. 1항 타운하우스 총 세대수 16가구의 총 주차 대수는 16대로 세대당 1대 주차 가능하고 주변 주차 여유 공간 넉넉히 있습니다. 생태마을 1항에 각기 다른 건물 모양의 단독주택이 모여서 이국적인 느낌의 숲세권 타운하우스 형성되어 있고 제주 자연 속 여유로운 전원생활 가능합니다. 위치 살펴보면 평화로 진입 차량 5분 소요되고 유수암 교차로 차량 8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장전초 소길리 사무소 차량 6분, 제주 외국어 고등학교 차량 10분 거리에 있고 제주 경마장 차량 6분, 제주 운전면허시험장 차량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노형시내는 차량 30분 소요되고 제주공항은 약 19km 떨어져 있어 차량으로 40분 소요됩니다. 지금까지 애월읍 소길리 2억대 복층 목조구조 소형 타운하우스형 투룸 단독주택 전세와 매매 매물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